마지막에 알려줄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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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봐야 돼. 안녕하세요, 스프린터송입니다. 오늘은 오르막 트레이닝을 알려줄게.
되게 오랜만이네.
오랜만이야.
뭐하고 지냈어?
집에서 홈트했지. 코로나잖아. 홈트 영상은 여기. 오르막 훈련을 하는 이유는 평지보다 더 큰 저항을 느낄 수 있고, 저항을 이겨냄으로써 근육에 더 큰 힘을 쓸 수 있도록 단련시키는 효과야. 오르막 훈련을 할 때는 오르막의 각도가 너무 가파르면 안 되고 이십 도에서 삼십 도의 장소가 좋아. 그리고 지면이 너무 물렁하거나 미끄러운 곳에서 달리게 되면 운동 효과는 좋지만 다칠 수 있어서 조심해야 돼. 거리는 삼십 미터에서 백 미터 정도로 설정하면 되고, 거리는 정확하지 않아도 훈련하는데 지장은 없어. 완전히 정확하진 않아도 오르막을 뛰는데 목적이 있기 때문이야. 일단 삼십 미터라면 백 퍼센트로 달려야 되고, 백 미터라면 팔십 퍼센트 정도로 달리면 돼. 삼십 미터를 뛰든 백 미터를 뛰든 열 개가 한 세트야.
몇 세트 하면 돼?
일단 한 세트는 무조건 해야 되고, 더 할 수 있는 분들은 두 세트 하면 돼.
그럼 너는 몇 세트 할 건데?
나는 십 세트 정도 하지. 휴식은 삼십 미터를 백 퍼센트로 달렸다면은 천천히 걸어오면 되고, 백 미터를 팔십 퍼센트로 뛰었다면은 조깅으로 천천히 내려오면 돼.
그게 휴식의 끝이야?
어, 본인에 맞게 휴식을 설정하면 돼. 오르막 훈련 이후에 반대로 내리막 훈련을 꼭 해야 되고, 내리막 훈련 방법은 마지막에 알려줄게. 끝까지 봐야 돼. 오늘은 오십 미터를 뛸 거고, 이런 꽃갈이 있으면은 시작과 끝을 설정하면 돼. 줄자가 없으면은 발로 해서 오십 발 재면은 대략 오십 미터가 나오겠지? 그렇게 재도록 해. 오르막을 달릴 때 자세는 오르막을 뛴다고 해서 머리가 너무 앞으로 숙여지거나 상체의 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달려야 해. 평지에서 달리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달려주고 턱이 들리지 않게 시선은 십오 도 정도 밑을 보도록 해. 보폭을 크게 달리면 햄스트링의 가동 범위가 커지면서 부하가 많이 걸리기 때문에 금방 지칠 수 있어. 그리고 보폭이 커지면 힘을 쓰는 것에 비해 나아가는 거리의 길이가 적기 때문에 비효율적이야. 그래서 업힐 훈련은 피칭을 약간 짧게 달려야 돼. 오늘은 오십 미터 열 개를 달릴 거야. 휴식은 일 분에서 이 분 쉬면 돼. 오르막의 목적은 몸에 부하를 주는 거기 때문에 휴식 시간에 너무 집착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본운동 하기 전에는 몸을 꼭 풀도록 해. 몸 푸는 영상은 이 편을 참고하도록 해.
일단 오르막은 다 뛰었고 마무리로 내리막 세 개에서 다섯 개 꼭 뛰어줘야 돼.
안 힘들지?
뭐 이 정도는 뭐 밥만 먹여주면 하지. 내리막을 뛰는 이유는 오르막의 저항으로 느려진 근육을 빠르게 전환시켜주기 위해서야. 내리막을 뛸 때는 저절로 몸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무거울 수 있는데 무게중심이 뒤로 가지 않게 달려야 하고, 피치의 속도를 평지에서 달리는 것보다 더 빠르게, 보폭은 오르막을 뛸 때보다 더 짧게 뛰는 느낌으로 달려줘야 돼. 오르막을 달릴 때나 내리막을 달릴 때 둘 다 평지보다 피칭을 짧게 달리는 것이 포인트고, 피칭의 빈도를 줄임으로써 오르막과 내리막 훈련을 했기 때문에 훈련 이후 평지를 달리는 것이 훨씬 더 쉽게 느껴져.
Take me to your jungle where the rain is warm and the birds fly. Take me to your kingdom. Yeah, take me to the, yeah, take me to the, take me to your jungle.
오늘 내리막 훈련과 오르막 훈련을 해봤어. 달리기가 빨라지기 위해서는 꼭 해야 되는 훈련 중에 하나고, 오늘 내가 알려줬던 팁들을 이용해서 꼭 빨라지길 바래. 이상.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줘. 구독, 좋아요.